네, 지금 시간 유월 십이일 목요일이고요. 오후 세 시 십 분이 지나고 있죠. 자, 여러분 대박입니다. 오늘의 급등 코인 바로 레이븐 코인 가져왔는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제가 업비트 상장 당시부터 유심히 지켜본 결과 이 단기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코인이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확실한 급등 수익 챙겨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우선은 이 기술적 분석 위에서 한 시간 뭐 단기 스케일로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렇게 이 추세선을 그어드린 이후에 상장 당시부터 꾸준하게 저점을 올려주면서 이 상승세가 쭉쭉 이어져 오고 있죠. 자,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요. 이 당장으로도 이 추세선에 닿자마자 반등세가 지속적으로 나오는 모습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요. 이 저점을 올리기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매수 거래량 또한 어, 꾸준하게 쌓여 들어와서 지금 현재 레이븐 코인의 추가 상승 연료는 굉장히 충분한 상황인 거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는요. 이 위쪽 매물대 있죠. 자, 이 부분을 돌파하려고 하는 돌파 테스트 흔적이 여러 차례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아, 자, 이전에 쌓인 이 거래량들을 기반으로 해서 이 해당 매물대 돌파는 정말 시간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조금 더 큰 스케일로 보시게 되면요. 전형적인 상승형 삼각수렴 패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그러면서 여기에 더불어 자, 지금 보시면요. 주황색 이십일 선, 노란색 육십일 선, 그리고 연두색 백이십일 선까지 각 이평선들도 고르게 정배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 추세를 더욱더 굳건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자, 따라서 지금 이 레이븐 코인 같은 경우는요. 잘 보세요. 자, 앞서 말씀드렸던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는 이 거래량, 그리고 이평선들의 정배열, 그리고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상승형 삼각수렴 패턴까지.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레이븐 코인 있죠. 지금 이 상승세를 쭉쭉쭉 이어가면서 이 조만간 자, 다시 한번 이 위쪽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이 상장 당시 고점이죠. 거의 사십 원이 넘어가는 사십일 원 요 부분까지의 연속적인 상승세가 쭉쭉 이어질 수밖에 없는 정말 절호의 매수 찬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어떤 분들은 그러실 수도 있어요. 자, 지금 자리에서 위쪽까지 가는 거 얼마나 되냐? 자, 지금 현재가 기준으로요. 상장 당시 고점까지 대략적으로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이 단기간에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결코 작은 수익률이 아닌 거죠. 자, 그리고 만약에요. 자, 이렇게 말씀드렸던 타겟 구간 전고점까지 돌파를 해준다면은 이 위쪽으로는 정말 정해진 한계가 전혀 없기 때문에 끝없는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어, 지금 시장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자, 바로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상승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을 제때 매수하고 어, 매도하기를 반복을 하시면 지금 보시는 이런 수익률들 있죠. 자, 여러분들도 분명히 똑같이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이렇게 건강한 상승이 나올 코인들, 자, 이런 코인들 전부 다 직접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방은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지금 당장이라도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매번 말씀을 드리는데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돈 주셔도 안 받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요. 그리고 실제로 제 포트폴리오에도 오늘 소개드린 레이븐 코인 그대로 진입을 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추가 대응법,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또는 비중 조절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여러 가지 것들 정보방에서 편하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요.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꼭 정중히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 영상은 요 레이븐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